핑크퐁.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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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해! 핑크퐁 친구들 모여라! 핑크퐁 랭킹쇼! 세상의 모든 고민은 나에게로 오라 오라! 핑크퐁 랭킹쇼는 친구들의 고민을 한 방에 해결해줄 수 있는 동화와 동요를 골라 골라! 이걸로 고민 걱정 끝!
걱정 끄끄끄.
고민 끝끝끝.
호이포이 핑크퐁! 오늘의 퀴즈! 핑크퐁이 만나고 싶은 친구는 누구일까요? 세 개의 힌트를 줄게. 따라란! 첫 번째 힌트! 종류가 아주 아주 다양해. 색깔도 모양도 여러 가지야.
나나나나! 첫 번째 힌트에서 맞춰도 되나? 색깔도 모양도 여러 가지인 건 젤리! 색깔도 모양도 맛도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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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양하지.
오! 정말! 그치만 땡!
응, 땡이야.
<laughs> 두 번째 힌트는 커! 아주 아주 크게 생겼어.
큰 거는 트럭이 아니고 비행기? 이것도 아니야.
그럼 이번엔 아주 쉽게 동작 힌트를 줄게. 쿵, 쾅, 쿵, 쾅! <laughs> 친구들 어때? 핑크퐁이 만나고 싶은 친구가 누구일까?
색깔도 모양도 다양하고
진짜 진짜 커다랗고 쿵쾅 쿵쾅 하는 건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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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laughs> 바로 우리들이지. 공룡!
<laughs> 친구들은 공룡을 좋아해? 오늘 핑크퐁은 공룡이 보고 싶어. 어?
어?
뭐지?
크앙 핑크퐁!
와, 다이노퐁이다!
공룡 친구들을 만나고 싶다면 얼른 공룡 시대로 와.
아, 공룡시대!
<laughs>
<laughs> 친구들도 함께 떠날 준비 됐지? 포이포이 핑크퐁 공룡시대로! <laughs> 우와, 여기에 공룡들이 사는 건가?
어? 저기 공룡이 있나봐.
가가, 빨리 가보자. 공룡.
공룡, 공룡.
오, 핑크퐁도 같이 가!
<laughs> 핑크퐁!
어?
공룡시대에 온 걸 환영해!
<laughs> 우와, 다이노퐁! 여기선 모든 공룡들을 다 만날 수 있어?
그럼 누구든 만날 수 있지.
우와, 저기 좀 봐! 진짜 크고, 우와, 멋져!
칭찬 고마워.
어? 목소리는 귀여워.
<laughs> 난 아기니까.
어? 넌 누구야?
난 티라노사우루스 렉스. 공룡 중에서도 최고의 공룡이지.
근데 너무 작은데?
아기라서 그래. 맞아. 우리 아빠는 아마 너희가 2층에 있어도 더 클걸? 아빠 머리부터 꼬리까지 길이를 재면
12m나 돼.
우와, 진짜 길다.
2m.
대단해.
대단해.
너도 아빠처럼 커지는 거야?
그럼 아빠처럼 커지면 사냥도 잘하게 될 거야. 맞아. 티라노사우루스 렉스는 최고의 사냥꾼이야. 으아, 으아, 으아. 한번 물면 절대로 놓치지 않는다고.
멋지다, 티라노사우루스 렉스. 오늘부터 우리랑 친구하자.
좋아. 우리 친구 됐으니까 그거 해봐도 돼?
어?
Let's get it, get it.
아?
다이노퐁도 같이. Let's get it, get it.
아, 랭킹쇼의 순위 발표?
<laughs>
그럼 잠깐만 기다려봐. 호이포이 핑크퐁! <laughs> 공룡을 만나고 싶은 친구들 모두 모두 모여라!
우와.
동요 탑 7! 빠밤!
빠밤. <laughs> 이거 꼭 해보고 싶었어. <laughs> 최고의 사냥꾼, 용감한 공룡 티라노사우루스가 7위.
사냥을 시작해볼까? 힘찬 발걸음.
크고 멋진 공룡이 되려면 나처럼 씩씩하게 체조를 해야 해. 여기는 크앙 아기 티라노.
친구들 빨리 만나고 싶다면 같이 외쳐줘! Let's 끼리!
Let's get it, get it. Get it, get it, get it, get it.
<laughs>
T-Rex.
티라노사우루스 렉스.
난 최고 사냥꾼.
티라노사우루스 렉스.
사냥을 시작해볼까? 날카로운 이빨, 강력한 턱, 누구도 도망갈 수 없어.
티라노사우루스 렉스.
난 최고 사냥꾼.
티라노사우루스 렉스.
사냥을 시작해볼까? 예리한 두 눈, 예민한 코, 누구도 숨을 수 없어.
티라노사우루스 렉스.
복근 도마뱀
티라노사우루스 렉스.
12m.
티라노사우루스 렉스.
앞발가락 2개.
티라노사우루스 렉스.
난 최고 사냥꾼.
티라노사우루스 렉스.
사냥을 시작해볼까? 힘찬 발걸음, 우렁찬 울음, 누구도 빠져나갈 수 없어. 그 누구도 빠져나갈 수 없어.
아기 티티티티라노, 아기 티티티티라노, 아기 티티티티라노 사우루스 콩.
엄마 티티티티라노, 엄마 티티티티라노, 엄마 티티티티라노 사우루스.
아빠 티티티티라노, 아빠 티티티티라노, 아빠 티티티티라노 사우루스 카.
할머니 티티티티라노, 할머니 티티티티라노, 할머니 티티티티라노 사우루스 카.
할아버지 티티티티라노, 할아버지 티티티티라노, 할아버지 티티티티라노 사우루스 카. 우리는 티티티라노, 힘이 센 티티티라노, 티티티라노 카.
사냥꾼 사우루스 무서워 도망쳐 도망쳐 숨자.
티티티라노, 티티티라노, 티티티라노
살았다 살았다 오늘도 살았다.
티티티라노, 티티티라노, 티티티라노
신난다 신난다 춤을 춰
티티티라노, 티티티라노, 티티티라노 노래 끝. Oh yeah!
공룡 친구들을 만나고 싶다면 핑크퐁 랭킹쇼! 예!
Oh yeah! Oh yeah!
뭐지? 어? 우와!
크다.
크다.
진짜 커.
안녕, 난 아르젠티노사우루스야.
안녕, 난 핑크퐁이야.
난 다이노퐁이야.
반가워, 핑크퐁, 다이노퐁. 난 공룡 중에서 가장 무거운 공룡이지.
무거워? 아르젠티노사우루스가 코뿔소보다 무거워?
코뿔소? 코뿔소 안녕.
우와, 그럼 코끼리 10마리보다 무거워?
코끼리들아, 잘 가.
우와, 대단해! 코끼리 10마리보다 훨씬 더 무겁구나.
그럼 아르젠티노사우루스는 티라노사우루스 렉스보다도 훨씬 커.
<laughs> 나는 공룡 중에서 가장 무거운 공룡이라니까. <laughs> 내가 최고야. 그럼 나 간다. <laughs>
아르젠티노사우루스 정말 최고야.
그럼 이번엔 최고의 공룡들을 소개해볼까?
오, 좋아. 공룡 친구들을 만나고 싶을 때 듣는 동요 탑 7.
빠밤. 가장 무거운 공룡은 누구? 가장 빠른 공룡은 누구? 최고의 공룡을 소개하는 내가 최고야가 5위.
바닷속에도 공룡 가족이 나타났다. 공룡 아기상어가 4위. 그럼 우리 함께 들어볼까? Let's get it!
Get it get it! 우후후후후!
신사숙녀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무거운 공룡 아르젠티노사우루스를 소개합니다! <laughs>
크고 무거운 나의 몸 코끼리 16마리보다 나는야 가장 무거운 공룡, 몸무게 왕은 바로 나. 아르젠티노사우루스, 아르젠티노사우루스.
다음은 슈퍼 박치기 왕 파키케팔로사우루스!
두껍고 단단한 머리뼈 볼링공만큼 단단해. 나는야 가장 단단한 공룡, 박치기 왕은 바로 나. 케팔로사우루스, 파키케팔로사우루스.
마지막으로 최고의 달리기 선수 갈리미무스입니다. 예! 빠르고 튼튼한 뒷다리, 스쿨버스만큼
나는야 가장 빠른 공룡, 달리기 왕은 바로 나.
갈리미무스, 갈리미무스, 갈리미무스. 아기 상어 뚜루루뚜루 귀여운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아기 상어.
엄마 상어 뚜루루뚜루 어여쁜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엄마 상어.
아빠 상어 뚜루루뚜루 힘이 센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아빠 상어.
할머니 상어 뚜루루뚜루 자상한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할머니 상어.
할아버지 상어 뚜루루뚜루 멋있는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할아버지 상어.
우리는 뚜루루뚜루 바다에 뚜루루뚜루 사냥꾼 뚜루루뚜루 상어 가족. 상어다 뚜루루뚜루 도망쳐 뚜루루뚜루 도망쳐 뚜루루뚜루 숨쳐. 살았다 뚜루루뚜루 살았다 뚜루루뚜루 오늘도 뚜루루뚜루 살았다. 신난다 뚜루루뚜루 신난다 뚜루루뚜루 춤을 춰 뚜루루뚜루 노래 끝. Oh yeah! 오오오 오늘은 내가 요리사! 공룡 친구들에게 나눠줄 간식을 핑크퐁이 직접 만들어주겠어.
간식.
간식 간식 맛있겠다.
응, 아주 맛있는 간식이 될 거니까 기대해줘.
근데 뭘 만들 건데?
나나나, 내가 좋아하는 간식 알려줄까?
아니, 핑크퐁이 벌써 다 준비했지. 호이포이 pinkfong.
간식.
간식 간식 안 먹겠네.
어? 그게 무슨 소리야?
공룡 친구들은 케이크, 초콜릿 이런 거 안 먹거든.
어? 정말? 아이스크림이랑 쿠키는 이것도 안 좋아해?
아쉽지만 공룡 친구들이 좋아하는 건 하나도 없어.
핑크퐁이 열심히 준비한 건데 어떡하지?
아, 세상의 모든 고민은 다이노퐁에게 오라 오라. <laughs> 핑크퐁 너무 걱정하지 마. 다이노퐁이 있잖아.
다이노퐁!
고민
걱정 다다 끄끄끄. <laughs> 음악 큐. 공룡 친구들이 좋아하는 요리가 궁금해.
티렉스 대 아르젠티노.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건 고기! 고기! 우적우적 씹는 맛이 최고! 턱으로 일렙 배틀도 우저적!
고개를 들어. 저 나무를 봐. 한 입 가득 나뭇잎. 오, 상큼해.
우적우적 씹어봐. 고기 고기 크앙! 어? 이건 부드럽네. 오!
아삭 아삭 네가 씹어봐. 나뭇잎 나뭇잎. 아삭 아삭 향긋한 이 맛 멈출 수 없지.
고기가 최고!
나뭇잎 최고.
우적우적 고기 고기 고기!
아삭 아삭 나뭇잎 나뭇잎 나뭇잎.
젤리가 최고.
<laughs> 케이크 최고! 쿠키도 최고!
<laughs> 이제 알겠어. 티라노사우루스에게는 커다란 고기를, 아르젠티노사우루스에게는 나뭇잎 간식을 만들어줄게.
우와, 그럼 둘 다 아주 좋아하겠다.
핑크퐁 요리사의 고민도 해결! 공룡을 좋아하는 친구들은 모두 모여라! Top 7!
빠밤! 풀을 좋아하는 공룡은 누굴까? 고기를 좋아하는 공룡은 누굴까? 나는야 공룡 요리사가 3위!
ABC 순서대로 공룡 이름을 노래해보자. 2위는 공룡 ABC. 노래 들으면서 맛있는 간식을 만들 거야. Let's 끼리! 끼리 끼리!
끼리. <laughs> 끼리 끼리.
여러분 안녕. 내가 맛있는 아침을 준비할게요. <laughs> 오늘의 요리사 나 이구아노돈 냠냠냠냠 나뭇잎 요리를 준비해.
와, 진짜 맛있다.
우와, 진짜 맛있다. <laughs> 오물오물 냠냠냠 나뭇잎 요리.
안녕! 멋진 점심 식사가 준비됐어요. <laughs> 오늘의 요리사 나 오르니토미무스 냠냠냠냠 곤충 요리를 준비해.
어머, 바로 이 맛이야.
바삭바삭 냠냠냠 곤충 요리.
빨리 오렴. 저녁 준비가 다 됐단다. <laughs> 오늘의 요리사 나 티라노사우루스. 냠냠냠냠 고기 요리를 준비해.
와, 정말
쫄깃쫄깃 냠냠냠 고기 요리.
고기 더 주세요.
공룡 ABC 공룡 ABC 공룡과 함께 노래해요. 공룡 ABC 공룡 ABC 공룡 이름 불러봐요. 시작!
안킬로사우루스, 브라키오사우루스, 콤프소그나투스, 데이노니쿠스, 엘라스모사우루스,
B C D E F G H I J
파브로사우루스, 갈리미무스, 하드로사우루스, 이구아노돈, 작사르토사우루스,
K
켄트로사우루스, 람베오사우루스, 메갈로사우루스, 노도사우루스.
L M N. 노래해요. 공룡 ABC 공룡 ABC 공룡과 함께 노래해요. 공룡 ABC 공룡 ABC 공룡 이름 불러봐요.
어머, 어디 할 차례죠?
O P U R S
오비랍토르, 프로토케라톱스, 케찰코아틀루스, 람포린쿠스, 스피노사우루스,
T U
티라노사우루스, 유타랍토르, 벨로키랍토르, 완나노사우루스, 제노타르소사우루스,
V W X Y Z.
양추아노사우루스, 지공고사우루스.
함께 노래. 공룡 ABC 공룡 ABC 공룡과 함께 노래해요. 공룡 ABC 공룡 ABC 공룡 이름 기억해요. 약속.
<laughs> 다이노퐁 정말 고마워.
<laughs>
가르쳐준 대로 간식을 준비했더니 공룡 친구들이 정말 좋아했어.
거봐, 다이노퐁은 공룡에 대해서 뭐든지 다 알고 있다니까.
<laughs> 그 간식 덕분에 신나는 일이 생겼어.
응? 뭔데?
오늘 공룡들이랑 친구가 된 기념으로 공룡 파티에 초대받았어. 야호! <laughs>
공룡 핑크퐁 좋겠다.
파티. 좋아, 핑크퐁 좋겠다. 어? 그런데 그냥 갈 거야? 공룡 파티에 가려면 공룡으로 변신해야지.
좋았어. 그러면 포이포이 핑크퐁! 캉! 핑크퐁 사우루스다!
우와, <laughs> 핑크퐁 진짜 공룡 같은데. <laughs>
친구들도 다 같이 공룡으로 변신해서 공룡 파티에 놀러 갈래? 공룡 친구들을 만나고 싶을 때 듣는 동요 탑 7!
빠밤.
과연 1위는 어떤 노래일까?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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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1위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공룡처럼 신나게 몸을 움직이는 공룡 따라해봐요. 우리 모두 공룡처럼 하는 거야. 렛츠
공룡 따라 해봐요. 공룡 따라 해봐요. 머리 흔들흔들 발 쿵쿵쿵 꼬리 휙휙휙 공룡 따라 해봐요.
머리 흔들어요. 발을 굴러요. 꼬리 흔들어요.
예! 공룡 따라 해봐요. 공룡 따라 해봐요. 이빨 으르륵 으르륵 턱
이빨 부딪혀요. 턱을 벌려요.
아아아 단계 으렁 으렁 공룡 따라 해봐요.
소리 질러.
예!
공룡 따라 해봐요. 공룡 따라 해봐요.
핑크퐁 영상 재미있었어? 구독 버튼을 눌러줘.
구독해! 유튜브에서 핑크퐁을 검색해주세요.